스티브 브리핑 시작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추가 관세 100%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강화하자 중국이 전 세계를 인질로 잡고 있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이 여파로 미국 증시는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미중 갈등이 다시 고조되며 시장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 셧다운 사태가 벌써 일주일을 넘기며 2주를 넘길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Wall Street Journal 소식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 공무원 4,000명을 해고했고 샌프란시스코 연방 공무원들은 이에 대해 법원에 해고 취하 소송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또한 밴스 부통령은 오바마 전 대통령의 의료보험 제도인 오바마케어에 대해 보험 구조의 비효율이 세금 낭비를 초래한다며 낭비이자 사기라고 비판했습니다. 오바마 케어 제도가 없어지지 않는 한 세법 개정 합의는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일본 5대 종합상사 주식 투자 가치가 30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좋은 기업은 50년 혹은 영원히 보유할 계획으로 가치주를 매입한다는 것이 워런 버핏의 투자 철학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미중 갈등과 셧다운이 시장 변동성을 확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자들은 워런 버핏의 가치 중심 투자 철학을 다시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 기업의 본질 가치와 장기 성장성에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브리핑 스티브였습니다.